안녕하세요. 이든동물의료센터의 원장 이영은입니다. 오늘은 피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말라세지아에 의해서 유발되는 말라세지아 피부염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개에서 말라세지아는 이도, 구강 및 항문, 점막 표면, 겨드랑이, 발가락 사이, 질에서 일반적으로 관찰되는 피부에 공생하는 유기체인데요. 말라세지아 피부염은 말라세지아 효모균의 증가에 의해 피부의 염증성 상태입니다. 다양한 신체적, 면역적인 변화로 인해 발생한 정상적인 피부 장벽의 기능 손상으로 말라세지아가 증식되며 코커스파니엘, 푸들, 닥스훈트, 시츄, 저먼 셰퍼드 등에서 호발합니다. 말라세지아 피부염은 특정 부분에만 발생하거나 전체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데요. 전형적으로 피부가 빨갛게 변하고 각질이 발생하며 기름기 있는 삼출액을 동반하거나 만성적으로 영향을 받은 피부는 코끼리 피부처럼 변해 있고 검은색으로 색소 침착이 되기도 합니다. 가려움증이 주된 증상이며 피부를 긁어서 발생하는 탈모와 자가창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말라세지아 피부염은 임상 증상과 피부 검사를 기본으로 진단하는데요. 다음 사진에서와 같은 발생 호발 부위를 확인하고 이 부위에서의 테이프 검사를 통해 특징적인 발바닥 모양의 말라세지아를 현미경 관찰하여 확진합니다. 말라세지아는 정상적으로 피부에 존재할 수 있어 반드시 환자의 임상 증상과 관련지어 테이프 검사 결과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라세지아는 피부 각질층에 존재하는 피부 유기체이기 때문에 샴푸나 스프레이와 같은 국소제제와 더불어 투약 처방과 같은 전신요법을 병행하는 것이 효과적인데요. 2012년도에 세균과 효모균의 피부 감염에 대한 국소 치료에 대한 보고에서 특정 성분의 조합이 말라세지아 감염에 대한 치료적인 사용에 좋은 치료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이와 관련하여 여러 제품 중에서 반드시 수의사 선생님과 상의 후 제품 선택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말라세지아 피부염에 대해서 사용 가능한 여러 항진균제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항진균제 중 특정 약물은 간 독성의 대표적인 약물로 꼽히기 때문에 환자의 상태에 맞춰서 사용해야 하고, 간에서 다른 약물의 해독을 저해하기 때문에 보다 신중한 처방이 필요합니다. 말라세지아 피부염은 케이스별로 차이가 있지만 평균 4주가량의 치료를 요하게 되는데요. 항진균제를 장기간 사용했을 때 간 독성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간 수치에 대한 체크가 필요합니다. 간 독성이 간 부전으로 발전할 때 황달, 지혈장애, 신경 증상의 보다 심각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 보다 면밀한 간 쪽 상태 평가가 필요합니다. 말라세지아는 정상적으로 사람의 피부에서 분리되지 않지만 견주들의 손에서 관찰될 수 있는데요. 어디에나 존재할 수 있는 기회 감염원으로 사람도 전달자로서 역할을 할 수 있어 건강관리 측면에서 손을 위생적으로 관리해야 하며, 만약 본인의 아이가 말라세지아 피부염에 이환되어 있다면 보다 꼼꼼한 손 씻기가 필요합니다. 말라세지아 감염의 예방은 기저질환의 진단 및 적절한 관리가 중요한데요. 이러한 질환으로 알레르기 피부염, 내분비 질환, 특히 갑상선 기능 저하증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근본 원인의 치료 혹은 관리는 말라세지아 피부염의 재감염률을 낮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근본 원인의 치료 및 관리가 가능하지 않을 때는 국소 제품을 이용한 유지, 예방 치료를 고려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일주일에 한 번 항진균 샴푸를 사용하거나 일주일에 두 번 항진균 스프레이, 로션 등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다른 예방법을 시도했는데 효과를 보지 못했다면 먹는 항진균제를 사용한 특정 투약 처방법에 대해서 수의사 선생님과 상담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